안녕하세요, 튜닝 일기장입니다. 에, 오늘 작업은 어, 이열 그 송풍구 작업인데 시거잭하고 어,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예, 이게 깡통이 되나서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것도 없고, 예, 여기도 없고, 그래서 요걸로 요, 요 덕트 연결하고 안쪽에 덕트 연결하고 자르고 해가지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품번은 구칠공일공 디 사백, 아, 디 사천, 구칠공일공 디 사공공공. 그리고 요 커넥터, 요 뒤에 시거잭 요거를 살리신다고 구다섯 개 공공공공오 에이에스 네요. 자, 요렇게 부품, 요 부품은 아, 팔사육사공 디 사공일공 더블유케이입니다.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콘솔을 먼저 좀 분해하겠습니다.
어머니가 어쩌다 했는데 어머니가 어쩌다 한 번씩. 아, 이거
자, 자,
구멍 이걸 빼려고 무선 충전까지 한 사람도 있는데, 아, 굳이.
무선 충전 굳이 필요는 없죠?
맞아요. 저도 이게
아, 안에 이렇게 돼 있네. 그냥 막혀 있네.
그래가지고 이제
칼로만 뜨, 뜨, 떼면 되네.
어떤 사람들은 이제 뭐 얘 그냥 이게 워낙 안 때려주잖아요.
예.
이제 십, 매물 나오면 이제 딱 기다려야겠다는데 아니나 다를까.
자, 요렇게 얘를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. 요건 안 빼도 되고, 요렇게 안에 것만 빼면은 뺄 수 있어요. 얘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, 그죠? 그래서 여기에 그냥 여기 보시면 그냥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막혀 있는데 요거를 구멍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맞춰 가지고, 그러면 여기가 커버가 이렇게 더 크기 때문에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져요. 이렇게. 그래서 요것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구멍을 좀 뚫어 줬습니다. 어, 뭐 좀 투박하긴 한데, 일단 바람만 통하면 되니까, 예, 요거를 뭐 깔끔하게 자를 방법 있으신 분은 깔끔하게 잘라도 되는데, 예, 뭐 요렇게만 해도 바람은 충분히 통합니다. 자, 그리고 작업하실 때 이쪽에 주위에 문풍지 하나를 요렇게 발라주시면 그 좀 더 나아요. 원래는 어, 순정 부품은 여기에 이렇게 문풍지 같은 게 이렇게 발려 있어요. 그래서 똑같이 하나 문풍지를 구해 가지고 발라주시고 어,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덕트를 달아 줄게요. 자, 여기서 요거를 뒤를 분해해 가지고, 예, 요걸로 교체해 주고, 예, 덕트를 이렇게 조립하고 해주겠습니다. 자, 볼트 여기 이렇게 붙어 있는데 하나, 둘, 셋, 네 개 푸시면 여기서 이렇게, 예, 뺄 수 있어요. 요걸 빼시고, 자, 아까 얘기했던 문풍지 같은 게 요런 거예요. 요런 게 아까 거기에 어, 붙어 있으면, 예, 이렇게 딱 연결됐을 때, 예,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음, 조립하신 다음에, 자, 여유 볼트를 좀 준비하셔 가지고 하나, 둘, 한 여섯 개 정도 필요하네요. 어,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조립하는 부분은 여기 홈이 있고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 거기에 맞춰 가지고 넣으시고 조립을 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덕트가 새로 생겼고, 예, 덕트가 새로 생겼고 시거잭도 생겼네요. 여기는 여-, 배선을 연장해 가지고 앞으로 좀 빼주겠습니다. 요 배선을 연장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연장해 준 선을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앞으로 보내 가지고 앞에서 시거잭 쪽에 시거잭 선에 요거를 연결하겠습니다. 주황색이 플러스네. 자, 이렇게 조립하고 앞으로 요렇게 빼줄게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요 안쪽에 여기에, 예, 문풍지가 좀 필요하겠죠. 이렇게 돌아가지고 문풍지를 좀 바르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시거잭 선은, 예, 앞으로 밀어 가지고 여기에 보시면 노란 선이 플러스, 어, 까만 선이 마이너스, 빨간 게 플러스, 검은 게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 두 개, 우측에 있는 이 선, 이 선이, 어, 플러스라는 말이죠. 좌측에, 좌측 끝에 있는 까만 게 요 두 개가 마이너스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결합된다고 생각했을 때 요 두 개가 흰색, 노란색이 플러스, 검정색 두 개가 마이너스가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다가 배선을 까서 연결해 줄게요. 자, 뒤에서 연결해 온 시거잭은, 어, 커넥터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이렇게 생긴 커넥터에서, 어, 요쪽이, 그러니까 오른쪽이 이렇게 들어가니까, 그죠?
오른쪽에 있는 게 플러스, 흰 선이 플러스, 검정색이 마이너스, 이렇게 연결해 줬습니다. 흡음 테이프로 좀 감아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. 자, 여유가 되시는 분은 요 선도 귀찮으시면 좀 감아 주시면 됩니다. 근데 안 감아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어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문풍지 같은 거 하나 구해 가지고 이렇게 딱 발라주세요. 그래야 바람이 좀 안 셀 것 같습니다. 자, 문풍지 발라주시고 배선 작업 했고, 그 다음에 예, 이렇게 맞춰 가지고 쫙 넣어주고 조립은 분해해 역순. 자, 이렇게 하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선은 다 해놨고 그쪽에서 이렇게 연결돼 있고, 자, 여기서 시가잭이 요걸 연결하면 시가잭 연결되는 거고, 이렇게 그 다음에 유에스비 쪽 연결되는 거고. 자, 바람이 뒤에서 나오는지 봅시다. 자, 뒤에 바, 바람이 나오나 봅시다. 자, 요렇게 어, 송풍구하고 예, 나옵니다. 예, 송풍구하고 시거잭하고 여기에 이 열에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. 자, 도움이 되신 분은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, 예, 오늘 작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